<clears throat> 자, 10번도 10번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할까요? 그래. Y는 ax 더하기 b에 cx 더하기 d를 이거를 일반형이라고 한다면 표준형의 형태로 고친다면 ax 플러스 b 더하기 여기 뭐 있어야 돼요? 여기 상수 하나 남기려고 상수하고 상수를 쓰려고 이렇게. 나누기 전, 나눈 후, 나누기 전 요거는 몫과 나머지를 이용해서 나타내려면 여기 뭐 있으면 돼? 그죠? x의 계수의 비죠? a분의 c 있으면 되죠? 그리고 분모가 0 되는 x 값을 집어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a분의 b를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a분의 bc 더하기 d 뭐 이런 모양 되겠네. 뭐 굳이 쓴다 그러면. 근데 이런 형태는 잘 안 나오니까 좀 간결하게 y는 x 플러스 a분의 b bx 더하기 c, bx 더하기 c 왜 좋아? 를 이런 형태로 바꾸면 x 플러스 a에 더하기 여기 뭐 있으면 돼요? 응? 왜 그래? 여기 뭐 있으면 돼? b. 그리고 얘 0 되는 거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ab 더하기 c. 아니 정리하는 거야 그냥. 정리하는 거. 그러면 위에 거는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밑에 거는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a, b. 뭐 이런 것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유리함수 이게 다라고 정말. 얘네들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얘를 얘로 바꾸고 얘를 얘로 바꿀 수 있으면 얘네들을 이렇게 바꿀 일은 거의 없어요. 뭐 통분시키면 되고 굳이 하고 싶으면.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y는 a 루트 bx 플러스 c 플러스 d의 꼴인데 얘네 a, b, c, d가 하는 일을 좀 알아보자고. A가 양수면 어떻게 되죠? A가 양수면? 위로 올라가요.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는 꼴이니까 A가 양수면, A가 양이면 이런 애들이 돼. 이런 애들. A가 음이면 밑으로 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B가 양수면 앞으로 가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B가 음수면 뒤로 가요. 여기서 이렇게 가든 여기서 이렇게 가든. 그걸 정하는 거야. 그 다음에 기울어진 정도는 A, B가 같이 결정해요. 왜냐면 2 루트 2x나 루트 8x나 똑같은 거잖아.
그잖아. 2루트 2나 루트 8이나 똑같은 거니까. 뭐 여기는 앞에 있는 정리돼가지고 막 나갈 수 있는 거고 a 제곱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는 a, b가 만나서 어느 정도 기울어질지. 그러니까 똑같은 0,0에서 출발해서 앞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이런 애도 있고 이런 애도 있고 이런 애도 있는 거란 말이야. 더듬이 같이 생긴 게. 그 다음에 출발점. 여기에 해당하는 게 출발점이라는 정식 용어는 없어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얘가 0 되는 거 마이너스 b분의 c, 마이너스 b분의 c, 콤마 0 됐으니까 다 날아가고 얘만 남으니까 d에서 출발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얘네들의 부호를 보고 앞으로 갈지 뒤로 갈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를 막 결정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넷 중에 하나를 갖다 그림을 갖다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점근선의 교점이 여기냐? 맞죠? 그러니까 여기 양수예요, 음수예요? 여기 음수. 그리고 여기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여기도 음수. X값이 음수일 때, Y값도 음수일 때, 지금 여기가 원점이니까 X값이 음수일 때, Y값이 음수일 때 점근선의 교점이 음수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이게? 마이너스 A, C인데 얘도 음수, 얘도 음수니까 A는 양수여야죠. C는 음수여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생긴 모양이 이거예요. 그러면 B는 얼굴이야. 얼굴이 양수여야 돼. 음수면 이렇게 그려져. 그러니까 양수여야 되는 거니까 B도 양수지. 이런 정보들을 얘를 보고 이제 얻을 수 있는 거지. 자, 그러면 A가 양수예요. 그럼 얘는 생긴 모양이 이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생기든 이렇게 생기든 둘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루트 앞에 플러스인 거야. 아무것도 없으면 플러스야. 그러면은 위로 가는 거니까 얘는 아니야. 그럼 남은 거 얘만 남았어. 얘만 남았는데 출발점. 출발점은 마이너스 A분의 B, C. AB가 부호가 같으니까 얘가 양수, 음수, 음수, C, 음수. 음수, 콤마 음수니까는 4, 4분면에서 출발하겠네요. 해서 위로 앞으로 가는 거니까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는 모르겠어. 근데 보기에서 그런 걸 찾으면 5번에 있죠. 4번은 생각보다 많이 썼어요. 왜 그랬을까? 뭔가 어디서 실수한 것 같아. 그 다음에 11번. 11번도 그냥 간결하게. 야, 11번, 12번은 그냥 답만 낼게요, 거의. 이거는 이제 여기 너무 쉬워서 단원 자체가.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여기서 알려주고 싶은 거는 어려운 문제는 이제 오늘 과제로 나가면 그거 풀어오면 그거 가지고 할 거고, 쉬운 얘기라기보다는 이제 그냥 그 시험 때 시간 좀 최대한 줄여라. 자, 첫 번째 거 출발점. 원래 있던 애는 1,3에서 출발. 옮긴 애는 2,0에서 출발. 이제 새로운 애는 2,0에서 출발. 그럼 X축으로 얼만큼 갔어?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 근데 평행이동 했으니까 생긴 모양이 똑같대. 생긴 모양을 누가 결정하냐면 Y는 하고 A 루트 BX 플러스 C 플러스 D의 꼴이 있을 때 생긴 모양은 얘네들이 결정한다고요.
그러니까 x의 계수와 그 앞에 있는 루트 앞에 있는 거야. x의 계수와 루트 앞에. 근데 루트 앞에는 둘 다 1이야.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 x의 계수만 보면 돼. 이렇게. x의 계수, x의 계수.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3. A는 마이너스 3. 그래서 얘랑 얘랑 얘를 주르륵 곱하래요. 곱하니까 답은 9가 나와야겠죠. 그러니까 풀이가 이게 다야. 이건 내가 설명하려고 한 거고 이게 풀이가 다야. 할 게 이거밖에 없어. 12번도 마찬가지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12번 보세요. 이 그래프 그릴 필요가 없다니까? 왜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없느냐? 아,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릴 줄 몰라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래프는 그릴 줄 아는데 왜 굳이 그래프를 그리냐는 거지. 그리고 생각해봐요. AB를 구하려면 이거는 AB에 관련된 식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말고 이 정도만 보자. 봐봐. 위로 가요. 뒤로 가요. 위로, 뒤로, 위로, 뒤로, 위로, 뒤로. 보여? 위로, 뒤로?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 감소함수. 아, 이렇게 할까? 이런 거 정리하는 거 별로 좋은 거 아닌데 이 정도 봐두지 뭐. A, B의 곱이 양수면 이렇게 생기거나 이렇게 생겨요. 어머, 어머, 미쳤나봐. 반대로 했어요. A, B의 곱이 양수면 양양이면 앞으로 위로, 음음이면 뒤로 아래로. 그러니까 이거는 증가함수, 증가함수. 곱한 게 양수면, 얘랑 얘랑 곱한 게 양수면. 그 다음에 A랑 B랑 곱한 게 음수면, 양음이면 위로 뒤로. 그러니까 이렇게. 음, 양이면 앞으로 아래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건 증가함수, 이건 감소함수. 얘는 보니까 얘랑 얘랑 곱한 게 부호가 반대네. 얘는 감소하겠네. 감소하니까 안 그려봐도 아는 거야, 그냥. 감소하는 거야. 감소한다는 얘기 무슨 얘기야? 큰 거 넣으면 작은 거 나오고요. 작은 거 넣으면 큰 거 나온대. 최소니까 큰 거 넣으면 작은 거. 최대니까 작은 거 넣었을 때 큰 거. 그게 세트야. 근데 이거를 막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얼른 생각해보면 되지 뭐. 딱 보고 위로 간다. 뒤로 가네. 위로 뒤로 가네. 감소하겠네. 감소. 그러면은 큰 거 먹으면 작은 거 나오겠네. 아니, 큰 거 먹으면 작은 거 나오겠네. A 먹으면 6 나온대요. 야, 이게 언제 6 되겠냐? 여기 5니까 얘가 1이면 되지. 이거 언제 1 되겠냐? 이거 안쪽 1이면 되는 거지. 안쪽이 언제 1이겠냐? X가 0이면 되는 거지. 그럼 얘가 0. 근데 마이너스 2 넣으래. 마이너스 2 딱 넣어. 그럼 얼마야? 8, 1, 더하면 9, 9에다 쏘시면 3, 3 더하기 5니까 8. 이렇게. 더하면 8. 풀이가 없어. 그래도 되는 문제야. 13번. 13번은 우리 지난주 3주차 마지막 문제. 15번이었나 16번이었나 그때 그랬던 16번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2차 함수 역함수랑 2차 함수가 역함수랑 만날 때 지금은 무리함수가 역함수랑 만날 때 결국은 걔네들이 걔네들이랑 똑같은 얘기지.
저번에는 철수가 0이랑 만날 때 쓰면 이번에는 0이가 철수랑 만날 때 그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다들 잘 푸셨는데, 아, 이거 하지 마세요. 야, 이거 이번에 오늘 꽤 많이 나오네. 어떻게 썼지? 아까 보니까 이렇게 썼던데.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별로 안 좋아요. 답은 맞긴, 사람들이 이거 맞다고는 해주는데 이렇게 쓰면 되게 싫어해. 어색해. 작은 애 먼저 써. 이렇게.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쓰면 뭐야, 이거. 이거는 사람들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A란 집합은 5 이하의 자연수. 이거랑 똑같은 짓이야. 근데 왜 이런 짓을 해? 그냥 1, 2, 3, 4로 쓰면 되는 거지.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렇게 해야 돼. 밑에 걸로. 대부분 지금 여긴 찾았어요. 지금 다 여기 빠뜨렸어. 틀린 사람들은 대부분, 틀린 사람들의 절반 이상은 다 여기 때문에 틀린 거야, 지금. 절반이 뭐야? 거의 다 하지 뭐. 틀린 사람들 지금. 자, 일단 얘랑 얘랑 만난대요. 교점 얘기를 하는 건 맞아. 교점이니까 연립을 해야 되겠지. 당연히. 연립을 하는 거니까 4-2x에다가 루트를 씌울 거야. 여기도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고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식을 갖다 풀 건데, 풀려고 했으니까 루트를 꼴보기 싫으니까 우리는 이걸 제곱을 해야 돼요. 제곱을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 이거 그 문제 아니네. 나 저거랑 헷갈렸네, 그러면. 아, 뭐 그게 그거지 뭐. 그 문제 똑같은 거야. 여기 4-2x는 제곱하니까 이거는 이런 걸 제곱할 때는 x-k로 제곱하세요. 이 상태 제곱하지 말고 x-k라고 보고, 어차피 3 제곱하나 5 제곱, 아니야, 3 제곱하나 마이너스 3 제곱하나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얘를 제곱하나 얘 부호를 바꾼 다음에 제곱하나 똑같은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으로 제곱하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달라요. 우리가 원래 풀어야 되는 거는 얘랑 얘의 교점 얘기라면 지금 이 노란색은 얘랑 얘의 교점 얘기라고. 그잖아. 그러니까 변경됐잖아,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얘는 안 만나거나 접하거나 계속 두 점인데 얘는 안 만나거나 접하거나 접하거나 두 점이다가 다시 두 점이다가 한 점으로 바뀐다고. 이렇게. 이거 그려봐야 돼. 식으로 하면 식은 얘인 줄 알아, 상황이. 그러니까 이 상황을 푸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을 푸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을 푸는 거기 때문에 식으로 판별식을 풀려면 우리는 이걸 풀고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그림을 반드시 그려보셔야 돼요. 정리하니까 이거는 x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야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되겠네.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4는 0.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이거 2 있으면요 짝수 좀 쓰세요. 저 출제자의 배려예요, 배려.
반띵 제곱 마이너스 AC K제곱 마이너스 4는 K제곱 K제곱 예쁘게 지워주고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 1 빼기 빼기 4 더하기 5. 판별식 0보다 크면 되는 거지. 그럼 서로 다른 두 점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가 나와? 넘기면 K는 2분의 5보다 작다 나오는 거죠. K는 2분의 5보다 작다 나오는 게 되는 게 2분의 5일 때 요 상황이란 말이야. 요 상황. 접할 때. 그러니까 더 내려와야 두 번 만날 거라고. 이건 한 번밖에 안 만나니까. 한 번 만나니까 더 내려와야 돼. 그게 지금 이 상황이라고. 저걸 얘로 대신 푼 것 뿐이야. 그래서 아이고 내가 이거를 아니야. 그냥 가자. 좁은데. 이렇게 할게요. 여기서 한번 다시 그릴게요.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얘가 내려오다가 이렇게 될 때 접할 때가 요때가 K가 2분의 5. 조금 더 내려오면 이렇게 돼가지고 두 번 만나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만나는 거야. K가 2분의 5보다 작을 때야. 언제까지? 요렇게 될 때까지도 두 번 만나는 거야. 이것도 두 번 좋아. 근데 더 내려오면 한 번밖에 안 만나는 거야. 이거. 여기밖에 안 만나는 거야. 여기 없는 거예요. 이쪽. 그럼 여기를 지날 때까지야. 여기가 언젠데? 제 출발점 2,0. 여기가 2,0. 무리함수의 출발점이었던데. 거기를 얘가 지나갈 때까지. 2 넣어서 0 나올 때까지. 2 넣어서 0 나오려면 여기 2여야죠. 그래서 K가 2까지만 가고 더 이상 내려가면 안 된다. 그 얘기란 말이에요. 저걸 꼭 쓰셔야 됩니다. 14번은 y랑 x랑 바꾸는 거 좋아요. 좋은데 그러면 계산 과정이 많아지니까 실수. 야, 근데 이거는 내가 강요 안 할게. 왜냐면 이거는 자기가 편한 대로 가야 돼. 충분히 연습해서 익숙해지지 않으면 오히려 실수할 수 있으니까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뭐 XY 바꾸는 건 수업 시간에 많이 했을 테니까 한 거 그대로 보자고. 2배하고 1 더하고 루트 씌우고 3 뺐어. 마지막에 뭐였어? 3 뺐어. 그럼 제일 처음에 3을 더해야 돼. 다시 2배하고 1 더하고 루트 씌웠어. 마지막에 루트 씌웠어. 그럼 뭐 해야 돼? 제곱해야 돼. 다시 2배하고 1 더했어. 1 더했대. 거꾸로 하면 1을 빼야지. 2배 했으니까 2 나눠야지. 이게 역함수지. 조금 더 정리하면 2분의 x제곱 플러스 6x 9 빼기 1 더하기 8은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가 역함수예요, 이게. 그런데 얘는 원래 역함수가 없잖아. 1대1이 아니니까. 그럼 여기다가 범위를 정해줘야 되는데 얘 범위는 여기서 찾아도 되지만 얘한테 물어보는 거지. 야, 너 치역 뭐야? 그럼 제가 치역을 말하면 그걸 갖다 여기다 쓰면 되는 거야. 제 치역이 여기선 정역이고 제 정역이 얘선 치역이고.
방향이 바뀌는 거니까. 화살표의 방향이 바뀌는 거잖아요, 역함수면. 그러니까 여기서 화살을 쏘아서 맞은 애들이 여기서 이제는 우리가 쏜다고 화살 쏘는 거니까 함수 값들을 모아놓은 애들이 정의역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치역이 정의역이 되는 거지. 역함수니까. 그래서 얘네들의 치역을 볼 건데 얘는 출발점이 마이너스 2,1에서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마이너스 3. 여기서 시작해서 위로 앞으로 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나오는 결과들은 마이너스 3보다 큰 것만 나오겠죠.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럼 여기다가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지. 이게 역함수예요, 얘가. 자, 그러면 이게 뭐가 이렇게 지저분하지? 이건 아까 거, 이건 아까 거, 이건 아까 거. 헷갈릴라. 이건 아까 거, 아까 거. 뭐야? A는 3, B는 4, C는 마이너스 3. 쭈루룩 더하니까 답은 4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마지막 15번은요. 15번은 자주 나오는 거니까 한번 몇 가지 예시를 좀 들어드릴게요. 15번은 약간 저거예요. 돌려까기? 돌려치기? 약간 귀찮게 우리의 시간을 뺏으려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 거짓말이야. 이걸 준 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다른 걸 준 거야. 그냥 교양 강좌, 교양 강좌. 두 근의 곱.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죠. 2차 방정식의 두 근이에요. 이걸 우리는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부르지. 어떻게 되죠? 분모끼리 곱하면 얼마야? 분모끼리 곱하면 2a랑 2a랑 곱하니까 4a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얘랑 얘랑 똑같이 생겼고 얘랑 얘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합차 공식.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하면 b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루트가 날아가고 b제곱 마이너스 4ac. 정리하니까 4a제곱에 b제곱 b제곱 지워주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면서 4ac. 4a 4a 지우니까 여기는 a만 남고 c만 남고.
두 근의 곱 A분의 C. 두 근의 곱 A분의 C. 두 근의 합. 합. 이건 어떻게 되죠? 통분돼 있네요. 어머! 알파 베타가 아니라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 분모는 2A. 더하면 네모 네모 지워지겠네. 더하기 네모 빼기 네모 지워지니까 뭐만 남아? 앞에 있는 마이너스 2B, B가 두 개가 되는 거지. 거기서 2는 지워질 거 아니야. 그럼 남는 거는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차는 얼마예요? 뽀독 뽀독 뽀독. 빼기로 바꿨어. 어떻게 될 거야? 통분돼 있잖아. 2A에. 아까는 네모가 지워졌지. 지금은 동그라미가 지워질게. 마이너스 B 빼기 마이너스 B는 지워지겠지. 더하기 루트 어쩌고 더하기 루트 어쩌고. 그러니까 루트 어쩌고가 두 개. 두 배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에서 정리되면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런데 차는 교환 법칙이 되지 않기 때문에 덧셈과 곱셈하고는 좀 다르죠. 차는 큰 애에서 작은 애를 빼는 개념이기 때문에 절대값을 붙여줘야 돼요. 그런데 얘는 양수로 확정되어 있는 애들이니까 여기다가 절대값을 이렇게 붙이는 거란 말이야. 이게 두 근의 차 공식이에요. 외우기 힘든 사람은 아들 공식으로 외우시면 된다고 저번에 설명드렸어요. 아들. 왜 아들이야? A하고 D라서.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아들 공식. 그러면은 금방 외운대. 자, 그런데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합과 곱과 차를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를 특히 여러분들이 이거 안 외우는데 곱셈 공식 변형으로 푸시는데 이걸 외워두세요. 되게 편해요. 알면 편하고 모르면 안 불편해. 잘 들어봐. 알면 편한데 모르면 안 불편해. 그러니까 안 써도 돼. 근데 쓰면 편해. 저거랑 똑같아. 한글 몰라도 사는데 안 불편해. 아, 그건 좀 불편한가? 한자를 전혀 몰라도 사는데 안 불편해. 그지? 어. 근데 알면 편해. 저런 거지 뭐. 외국 여행 갔는데 그 나라 말을 몰라도 안 불편해. 어차피 걔가 우리 내 말, 걔들이 내가 니네 말을 모르는 걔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불편해. 근데 내가 걔들 만나면 좀 편해. 그런 느낌이야. 이거 몰라도 안 불편해. 근데 알면 편해. 그리고요. 공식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를 여러분 연관시켜 두는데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공부법인데 아니야. 개인적인 공부법이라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다. 이거는요. 정말 이게 더 많아요.
근과 계수의 관계가 나오는 문제의 95% 이상은 얘가 나오지 얘가 나오진 않아요. 근데 문제 풀어봐라. 대부분 다 얘지. 이차함계수 웬만하면 여기 딴 거 안 줘. 얘도 힘들어 죽겠는데 뭘 딴 걸 줘. 여기다 막 3 주고 그럼 다 문제 보자. 아우 치사해 막 이러면서 푸는 거야. 더러운 거야. 얘가 훨씬 많이 쓰여요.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 곱을 써버렸네요. 두 근의 합은 얼마예요? 그냥 마이너스 P. 두 근의 곱은 Q. 두 근의 차는 루트 P제곱 마이너스 4Q. 이걸 외우는 거야 그냥. 이거보다 이게 훨씬 많이 쓰여. 차라리 얘를 외우고 앞에 A 있으면 그때 A로 나누기 그렇게 외워 차라리. 그게 더 공식도 편할 거야. 웬만하면 쟤가 더 많이 나와. 그러니까 흰색을 외워. 흰색을 외우고 앞에 A가 등장하면 그때는 A로 나눌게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여기가 A가 있으면 양변을 A로 나누면 되잖아 이렇게. 그지? 그럼 똑같은 모양 생길 거 아니야 결국은. 자, 그래서 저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두 근의 차는 알아두세요. 자, 그런데 오늘 기울기 얘기랑 좀 엮어볼 거야. 제곱수 1, 4, 9, 16. 맞죠? 제곱수 1, 4, 9, 16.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1, 4, 9, 16. 1, 4, 9, 16. 물론 다른 게 나올 때도 있지만 1에다가 1 더하고 2, 4에다가 1 더하고 9, 16에다가 1을 더해. 이렇게. 그리고 루트를 씌우는 이 형태가 되게 많이 나와요. 유독 두 점 사이 거리는 얘네들이 많이 나와. 문제를 낼 때 얘네들을 많이 내. 특히 저쪽으로 갈수록 많이 나와. 얘는 거의 안 나와. 이 뒤는 정말 안 나오고. 물론 다른 게 좀 나올 수는 있다. 뭐 예를 들어서 13? 그래, 뭐 이런 애가 나올 수도 있다. 그건 얘는 인정. 얘는 좀 인정. 오히려 얘보단 더 인정. 야, 너 바꾸자. 너 제꼈어 내가. 너 제껴 일로. 이 정도. 좀 약간 좀 아웃사이더긴 하지만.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때는 유독 기울기가 1인 게 나오고요. 이때는 유독 기울기가 유독이 아니라 거의 다야. 기울기 3인 게 나오고 이때는 기울기가 이건 2분의 3인 게 나온 거고요. 이건 기울기가 4인 게 나온 거예요. 무슨 얘기냐? 기울기가 1인 애가 등장을 해. 제일 많이 나와. 그래서 그 요점하고 요점 사이에 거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2차 함수 이렇게 지나갔대. 2차 함수하고 1차 함수, 2차 함수하고 1차 함수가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때 거리가 루트 2래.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얘 기울기가 1이요. 그럼 뭘 준 거냐면 1대 1대 루트 2를 준 거예요. 요렇게. 이건 두 근의 차 1 준 거야. 두 근의 차 1. 여기를 구하라는 게 아니야. 얘하고 얘 차만 구하라는 얘기야.
똑같은 얘기야. 기울기가 2인 애가 나와. 2차 함수가 나와. 뭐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어요. 뭐 다 원이 나올 수도 있고. 원하고도 자주 나와. 그럼 여기하고 여기 했는데 굳이 꼭 루트 5래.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뭘 준 거야? 기울기가 2니까 이게 1대 2예요. 이게 1이고 여기 2란 얘기야. 그러니까 1대 2대 루트 5를 준 거야. 가끔씩 보면 여기가 3루트 5에 나올 때가 있어. 그럼 여기가 3이고 여기 6이라는 얘기를 준 거란 말이야. 그냥 그대로 3배 해버리시면 돼요. 정말, 야, 제일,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은데? 1, 3, 1, 3. 그러니까 이 길이는 루트 10. 그래서 이렇게 있대, 이렇게 있대, 뭐 교점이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다른 걸 준 게 아니라 기울기 3일 때 루트 10 나왔다. 여기 길이가 루트 10을 준 게 아니라 얘하고 얘 차이가 1이라고 준 거란 말이야. 얘가 그래서 13이 나오는 게 2, 3이 나오거든, 이게. 2하고 3인 게 되게 많이 나와요. 루트 13 이게. 가끔 이런 거 있어. 10루트 13. 아, 20, 30. 이 얘기야. 신경 써서 봐두란 말이야. 그러면 아까 그 문제를 다시 가보면 얘 뭐 할 거 없잖아요. 똑같은 얘기니까. 어떤 함수와 그 역함수가 만났대요. 그러면 제 역함수인 2차 함수를 데려오면 무리함수하고 2차 함수를 엮으려면 제곱하는 과정에서 4차 함수가 생길 거란 말이야. 4차 함수 풀고 싶지 않잖아. 그럼 우리 뭐랑 풀어야 돼? 걔 말고 굳이 너 말고 야, 너 저기 항상 데리고 다니는 걔 데리고 와봐. 그럼 걔가 y는 x를 갖다 내놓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는 저식 루트 x 마이너스 a에다가 1 더한 거 하고 x, y는 x하고 쟤하고 푸는 거지. 얘가 다니는 거기에는 역함수도 나타날 테니까. 그럼 얘 넘기고요. 제곱하니까 x 마이너스 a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2x 3x인가? 3x 되겠네. 플러스 a 플러스 1은 0. 근데 뭐래? 교점 사이 거리가 아예 아니라니까? 얘의 두 근이 1이라고 차이가. 근데 심지어 1이잖아. 그럼 루트 판별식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이게 1이라는 얘기를 준 거예요. 그러면 뭔 말이야? 이게 1 되려면 얘가 8이어야지. 얘가 8 되려면 얘가 2여야지. 얘가 8 되려면 a가 1이어야지. 그게 답이야 이게. 그러니까 교점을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교점을 굳이 안 구하셔도 돼요. 항상 저렇게 나와요. 이 문제가 특이한 게 아니라 저런 게 되게 많이 있어. 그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남은 시간 동안은 우리 그 아까 나눠드린 프린트 있죠? 과거 했던 그 집합하고 명제 그쪽 프린트를 좀 가볼게요.